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들리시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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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지금 시차가 약간 지금 내가 방송하는 거하고 실시간으로 지금 안 돼가지고 <laughs> 이게 이 프로그램을 좀 이렇게 사용해서 하려고 했더니 좀 멋지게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게 약간의 그, 그 지금 시간차가 있습니다. 이게 잘 들리신가 모르겠어요.
이게 지금 시차가 약간
지금 내가 방송하는 거하고 실시간으로 지금 안 돼가지고 <laughs> 이게 이 프로그램을 좀 이렇게 사용해서 하려고 했더니 좀 멋지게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게 약간의 그, 그 지금 시간차가 있습니다. 이게 잘 들리신가 모르겠어요.
이게 지금 시차가 약간
지금 내가 방송하는 거하고 실시간으로 지금 안 돼가지고 <laughs> 이게 이 프로그램을 좀 이렇게 사용해서 하려고 했더니 좀 멋지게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게 약간의 그, 그 지금 시간차가 있습니다.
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? 잘 들리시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잘 들리세요? 목소리? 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? 잘 들리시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이고 힘듭니다. 이거 저 <laughs> 잘 들리세요? 목소리? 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? 잘 들리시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이번에 하고 더 이렇게 좀 보완을 해서 하겠습니다.
아이고, 힘듭니다. 이거 <laughs> 잘 들리세요?
이게 내가 말, 말하는 거하고 좀 이렇게 시차가 있어가지고 어, 약간 시간이 그 지연되면서 이렇게 서, 그 소리가 나네요.
목소리?
예.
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? 잘 들리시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이번에 하고 더 이렇게 좀 보완을 해서 하겠습니다.
아이고, 힘듭니다. 이거 <laughs> 잘 들리세요?
이게 내가 말, 말하는 거하고 좀 이렇게 시차가 있어가지고 어, 약간 시간이 그 지연되면서 이렇게 서, 그 소리가 나네요.
목소리? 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? 잘 들리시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바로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 하고 더 이렇게 좀 보완을 해서 하겠습니다.
아이고, 힘듭니다. 이거 <laughs> 잘 들리세요?
이게 내가 말, 말하는 거하고 좀 이렇게 시차가 있어가지고 어, 약간 시간이 그 지연되면서 이렇게 서, 그 소리가 나네요.
목소리?
아, 이거 맞춤이라고 한 <laughs> 이십 분 정도 이렇게 그 지나버렸네요. 어, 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음, 오늘은 저 항소심, 항소심 변론이 있었습니다. 어, 항소심 변론이 있었는데, 에, 그 전에, 그 전에 우리 그 이 그룹, 어, 이 그룹 그 일 심 있지 않습니까? 어, 거기 이제 증인 신청을 했는데, 에, 증인의 주소랑 이렇게 보증하라고 보증 명령이 떨어지고, 또 그걸 보완해서 제출을 했더니, 어, 이번에는, 어, 우리 그 증인 여비를 납부하라고 오늘 이렇게, 예, 재판부에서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. 그래서 바로 그게 한, 음, 칠만 이천 원 정도 되는데, 예, 바로 납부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이 그룹, 이 그룹 일 심의, 일 심 진행은 이제, 어, 이번, 이번 달 삼월 이십팔일 날 있는데, 예, 삼월 이십팔일 날 이런데 그때 이제 어, 증인을 잘 이렇게 증인하고 어, 연락해서 증인이 출석할 수 있도록 어, 이렇게 노력을 좀 할 겁니다. 음, 그, 그 사람이 증인으로 출석할지는 모르지만 어, 만에 하나 내가 저 한국에 못 가더라도 어, 우리 그 다른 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어, 그 사람 좀 찾아가 보고 어, 좀 증인으로 이렇게 출석해 주도록 이렇게 요청할 계획입니다. 음, 이제 증인에 대한 어떤 그 준비는 이제 완벽하게 됐습니다. 요즘 뭐 분위기가 좋으니까 어, 지금 지금 오늘 지금 이 시간 현재에도 마찬가지고 어, 우리 그 저 피고 일 있지 않습니까? 어, 신탁사 일, 신탁사 일이 일은 아직도 어, 변호인을 어, 음, 아, 잘 안 들리세요? 잘 안 들리세요? 아, 잘 들려요? 아, 이거 프로, 프로그램이, 프로그램이 너무 이렇게 지연돼 가지고, 지연돼서 지금 잘 이거 이 프로그램 사용하면 안 되겠네, 이거. 아, 어, 이게 지금 좀 더 이렇게 멋지게, <laughs> 멋지게 이렇게 우리 계약자님들하고 소통을 하려고 했더니 이게 좀 시간이 delay 되고 잘 안 됩니다, 보니까. 아, 일단 이렇게 예, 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계속. 어, 어떤 그 상황이 잘 그저 안 들리고 그러면은 어, 저, 저 댓글로 주시면은 또 이렇게 하겠습니다.
아, 내가, 내가 지금 마이크하고 좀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는 좀 안 들리고, 어, 이게 지금 나오는 화면하고 내가 말하는 거하고 좀 약간 지금 차, 차이가 있어요. delay가 돼가지고 이거 좀 어색해요. 내가 지금 말을 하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바로 했으면 괜찮았었는데 좀 약간 지금 내가 말한 거하고 이렇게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, 화면 상태도 안 좋고 <laughs> 예, 그러면은 음, 일, 예, 그러면은 일단 종료하고 종료하고 내가 그 녹화해 가지고 다시 올리겠습니다. 내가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그 저 해보려고 했더니 약간은 지금 좀 더 보완해 가지고 어 보완해 가지고 어 이게 지금 이거 안 되겠네. 이거 보완해 가지고 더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저 <laughs> 이 종료하고 이게 지금 아까 그 약간 저 테스트 할 때는 잘 됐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약간 좀 그 저 유튜브 상하고 내가 말한 거하고 약간 차이가 있어서 지금 그게 좀 어 좀 현장감이 떨어지고 어떻게 예, 안 좋네 보니까. 음 이거 종료하고 녹화해 가지고 올릴게요. 녹화해서 올리고 어 다음에는 더 보완해 가지고 어, 보완해서 이렇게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어, 이만 종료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 지금 예, 지금 프로그램 해가지고 지금 멋지게 이렇게 딱딱 보여드려가면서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제 오늘은 좀 예, 저 그 이만 마치고 다시 더 보완해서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저 녹화해가지고 어, 녹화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좋은 밤 되세요.